성경에는 침례가 7가지가 나옵니다. 이 7가지 침례에 대해서 개념을 잡고 있으면 참 좋습니다. 순서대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제일 먼저 모세의 침례입니다. 이것은 이스라엘이 출애굽할 때 홍해를 지난 것과 구름 기둥 아래서 침례를 받았다, 이렇게 표현을 한 것이죠. 이스라엘 민족이 전체적으로 부르심을 받은 그 사건을 말합니다. 이것은 고린도전서 10장 2절에 있습니다. 두 번째가 그 요한의 침례인데요. 이것은 그 침례인 요한이 엘리야의 사역, 즉 왕의 길을 예비하면서 왕의 선두주자라고 하죠. 행한 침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백성 가운데 알리는 것이 가장 큰 목적이었죠. 이때 많은 사람들이 나왔고 철천지 원수인 바리새인과 서기관들도 백성들이 몰려 나오니까 혹시 자기들의 지지 기반이 무너질까 봐 거기에 뻘쭘하게 나와 서 있었습니다. 마태복음 3장 6절의 말씀입니다. 그 다음에 십자가의 침례가 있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것을 침례라고 이렇게 표현한 겁니다. 고난과 죽음 안으로 잠기신 것을 말하시죠. 제자들도 그에 동참하게 되죠. 그래서 제자들도 고난을 받고 죽게 되는 겁니다. 마태복음 20장 22절의 말씀입니다. 그 다음에 유대인의 침례가 있습니다. 요한이 침례를 준 것의 연장선에 있지만은 그리스도께서 죽으신 이후에 베풀어졌습니다. 유대인들은 자기들의 메시아를 거부했고 그래서 회개의 의미로 침례를 받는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침례를 받는 겁니다. 사도행전 2장 38절의 말씀입니다. 그 다음 다섯 번째가 이방인의 침례죠. 이 침례는 교회 시대 성도, 지금 이렇게 그 유튜브를 전하는 저와 들으시는 여러분들이 받는 그러한 침례입니다. 침례가 죄를 용서해 준다거나 죄인을 구원하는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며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구원받은 성도들이 간증의 의미로 받는 겁니다. 이 침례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받는 침례입니다. 마태복음 28장 19절의 말씀이죠. 그 다음에 여섯 번째가 영적 침례라고도 하고 또는 성령 침례라고도 합니다. 죄인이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을 때 그리스도의 몸 안으로 잠기는 침례를 말합니다. 그때 성령께서 죄인의 안에 내주하시게 되며 뭐 이걸 가지고 결코 방언이 터진다든가 어떤 표적이 나타난다든가 하는 것으로 성령 침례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정확하게 알아야 되거든요. 고린도전서 12장 13절, 에베소서 4장 4절에서 5절, 마태복음 3장 11절의 말씀이죠.
그 다음에 우리가 가장 조심해야 될 게 불침례라는 것이 있습니다. 지금 교회에서 가장 사기치는 게 이 불침례거든요. 어떤 뭐 교회 가보면은 부흥회 하면서 불이야 불이야 하면 아 뜨거 아 뜨거 떼굴떼굴 그러고 난리를 쳐요. 이게 정말 안 되는 겁니다. 그리고 툭하면 어떤 목사들이 나는 불침례 주는 목사야. 이거는 성경을 한 번도 안 읽어본 사람들이 그런 소리예요. 여러분들이 또 거기에 속죠. 속아주니까 이제 자꾸 거짓말 하는 겁니다. 이 거짓말의 현상은 속는 사람과 속아주는 사람이 공통적으로 이제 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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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어내는 그 현상입니다. 오순절에 성령께서 오신 것을 불침례라고 말하면 안 돼요. 불침례는요, 불 가운데로 잠기는 것을 말하는데 지옥불에 던져지는 겁니다. 거기서 여러분들이 모든 게 불타 버리면 괜찮은데 타지도 않고 뜨겁기만 한 것이죠. 마태복음 3장 11절에서 12절을 자세히 읽어보면은 여러분들도 잘 충분히 확인하실 수 있는 내용입니다. 요한복음 1장 31절에 보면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역에 임하실 때 받으신 침례는 요한의 침례에 속하는 거죠. 죄인을 구속하시기 위해 죄인의 모습으로 오셨고 또 그들이 받는 침례에 순종하셨죠. 그분 자신은 죄가 없으시지만은 율법의 요구에 들어가 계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백성들에게 자신의 모습을 드러내신 것이죠. 요한복음 1장 31절의 말씀입니다. 성령 침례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아두는 게 좋습니다. 이것을 피상적으로 알거나 잘못 알면은 자꾸 그 삯꾼 목자들, 자기 배만 불리는 그 목자들에게 자꾸 자꾸 빨려 들어갑니다. 어떤 그 목사들은 툭 건드리면 뒤로 자빠지게 만들어요. 그리고 저 뒤에 그 푹신푹신한 그 어떤 매트리스까지 깔아놓고 혹시 그 저 뭐죠? 그 부상을 방지한다고요. 여러분, 정말 침례를 받을 때 성령께서 여러분을 뒤로 자빠뜨리게 한다면 성령께서 받아까지 주셔야 되죠. 받아 주셔야죠. 그죠? 자빠지기만 하고 받아주지 않으면 죽으란 말입니까? 그런 성령님은 이 세상에 없어요. 그런데 이 목사들이 자꾸 그런 이벤트를 만드는 겁니다. 이벤트를 만들어가지고 여러분들을 헷갈리게 하는 겁니다. 요즘 그 미국에 보면은 바지 그 저고리를 벗어서 휙 돌리면 말입니다. 마구 자빠져요. 그 앞줄에서 자빠지는 것은 다 그 짜고 하는 그 한편입니다. 지금 우리나라 정치판하고 똑같아요. 못된 그 정치인 따라다니는 꼭 딸자가 붙은 그 여자들이 있잖아요. 여자들요. 그와 마찬가지로 정확하게 알아야 되거든요. 뭐 불침례를 주네, 뭐 건드리면 뒤로 자빠지네, 전부 거짓말입니다. 여러분들이 여기에 넘어가면 넘어갈수록 그 사람들은 더 하는 겁니다. 절대로 여러분 속으면 안 돼요. 차분하게 제가 읽어드렸으니까 시간이 계신 분들은 그 구절구절 한번 읽어보시고 침례란 무엇인가를 머릿속에 이렇게 각인을 해주면 참 좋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